쭉 가가지고 오늘 지리산이 여기서는 제가 보이긴 보입니다만은 화면에는 잘 안 잡힐 걸로 알고 있는데, 오늘 지리산까지 가서 정기를 좀 받고 내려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여기는 지리산 밑에 있는 희천 덕산이라 하는 데입니다. 여기서 저기 산에 보이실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이게 지금 하얀 지리산 중턱까지는 아직 눈이 쫙 있네요. 네, 여러분 보이십니까? 안 보이실 것 같은데 조금 더 기다리시면은 제가 그 밑에까지 바로 내려가서 보이는 데까지 가서 한번 사진을 촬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잠깐만 기다려 주십시오. 야, 이제 거의 중산리 쪽으로 다 왔습니다. 중산리에서 쭉 쳐다보니까, 야, 여기서는 저 산이 상당히 지리산이 높게 보입니다. 아주 저기에 보면은 지리산이 보이는데 화면에 나옵니까? 아주 이천이십사 년 그야말로 정기를 받아서 어떻게든 잘 해보려고 여기까지 왔습니다. 여기서 아, 산에는 야, 저기 천왕봉에는 보니까 눈이 꽉 있네요. 아직까지 이 나무들이 많아가지고 보일지 안 보일지 모르겠습니다만 화면을 찍고 있습니다만 지금 에, 저 정기를 받아서 여러분들에게 전부 다 나눠드리고 싶습니다. 여러분들 올 한 해도 행복하시고 건강하시고 행운이 가득한 집안 만드시기 바랍니다. 특히 올해는 건강에 더욱 유념하시고 이때까지 코로나로 인하여 많은 것을 하지 못하신 분들 많으실 텐데, 그러나 섣불리 또 했다가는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더욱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야, 여기서는 하얀 꼭대기밖에 안 보이네요. 어쨌든 간에 여러분에게 지리산을 한번 보여드리기 위해서 왔습니다만은, 네, 저기 천왕문까지는 보이는 것 같은데요. 완전히 차에, 차로 쏠 수 있는 꼭대기까지는 다 왔습니다. 여러분, 저기가 이제 여기가 이제 차로 올 수 있는 것은 여기가 아마 종점인 것 같아요. 여기가. 여기가 종점인 것 같습니다. 저쪽에 여기 가까이 왔는데 오히려 더 멀리 보입니다. 자, 참. 또 내려가서 전기를 받기 위해서는 오늘은 또 산청 골짜기 쪽으로 굽이굽이쳐 내려가는 쪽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여러분. 자, 여러분, 이제 드디어 오리지널 전기를 받으러 지리산 아래에 있는 산청군 동의보감촌으로 찾아왔습니다. 네, 워낙 크기 때문에 차에 타서 여러분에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영상을. 자, 여기가 동의보감촌 정문입니다. 예, 역광, 역광입니다만은 그래도 이게, 이게 지금 정문입니다. 예. 차로 계속 올라가겠습니다. 그 가는 것까지는 나중에 보시고요. 엄지, 양지 해서 계속 올라갈 겁니다. 좀 이따가 저 위에 가서 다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여기 앞에 주차장이 있군요. 보감촌 앞에 도착을 했습니다. 주차장인데요. 여기서 어, 점심을 먹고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요 집에 가서 점심을 먹고 가겠습니다.
뭐 두 계단이 별로 크게 안 많더라.
자, 버섯 전골입니다. 몸에 좋다 하는데요. 전골이
여, 여, 꽃봉산 여기는 올라가면 완전
음, 버섯 전골입니다. 전골.
그럼 멀고 길이 좋잖아.
사람들이 많네.
황매산 올라가면
아주 많이 있습니다.
경사가 없어. 경사가 이래 이래 이렇게 올라가니까 길이 좋아서. 어.
건강에 좋답니다.
거기는 저거거든.
예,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저
그 다음에 여기서 쭉 가다 보면은 무릉교라고 나옵니다. 무릉교. 오, 이거는 이, 이런 상은 중국에 가니까 많이 있던데 한국에도 이렇게 만들어 놨군요. 이 그림이 아마 띠별로 만들어 놨는지 아주 그림이 아주 멋지게 만들어 놨습니다. 여기가. 여기에 그리고 기운을 받아서 오늘은 이게 생명줄이라고 하는데요. 저기 저쪽으로 가면 지리산인데 지리산 쪽에서 이 관통이 됐던가? 다리가 이게 생명줄입니다. 전기를 받아서 아침에도 제가 말씀드렸습니다만 지리산에서 내려왔기 때문에 지리산 내려오면서 산청 쪽으로 쭉 왔잖아요. 여기가 동의보감촌에서 아래 동네로 내려보는 데인데 아주 조경도 잘 해놨고 경치도 좋고 아주 멋집니다. 이 길 제가 차로 올라왔습니다만 걸어 다니려고 하면 힘이 들어서 다 못 다닐 것 같아요. 상당히 뭐 하루 종일 걸어 다녀야 되겠는데 여기서 산으로 이게 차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이게 생명의 다리죠. 생명의 다리. 이 다리가 이게 아주 이게 작년에는 안 해놓은 것 같은데 이게 멋지게 해놨네요. 다리가. 하, 물이 조금 왔는데 바람이 부니까 손이 좀 시리고 산에는 예, 옆에 노래 때문에 좀 죄송합니다. 제가 들은 거 아닙니다. 저는 네, 이제 오리지널 동의촌 체험장, 기체험장입니다. 조감도고요. 기체험장으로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이게 보이는 것이 제가 지금 올라갈 곳인데요. 석경, 기감석, 동의정, 사제정, 정각정, 화장실 있고요. 복석정, 기천문, 기타 여러가지 무슨 관, 무슨 관이 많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가 아마 지리산 밑에 아마 요 전경이고요. 아, 이게 상당히 시설이 굉장합니다. 저기 저기 보이는 것이 지리산 천왕봉이고요. 아까 조금 전에 제가 갔다 왔던 것입니다. 이게 천왕봉이고요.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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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왔어요. 요렇게. 요, 요, 요렇게 여기. 여기에 지금 제가 있는 데가 아마 요, 요 기체험장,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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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쯤 되는 것 같습니다. 예. 기천문이라고 되어 있네요. 기천문. 길을 받아야, 진짜. 저만 받는 것이 아니고, 제 시, 영상을 시청해 주시는 여러분들 전부에게 하늘의 기천문이니까 하늘 천기를 받아서 모든 것이 만사행동하시고 행운과 행복이 가득하시기를, 올해는 전부 대박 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전경을 한번 쭉 보여드리고요. 제가 한번 돌아가면서 이제 여러분에게 전기를 받도록 해드리겠습니다. 네. 아, 여기가 동의정인데 기를 받는 바위라고 그러는데 이게 바위입니까? 기가 받는 바위가, 아, 그래요. 아주 밀가서 얘기를 하시네. 저 위에 올라가면 좋답니다. 여러분 올해 대박 나시고 기를 많이 받아서 복이 많이 들어오도록, 복석점이야, 복석점. 복이 많이 들어오도록 바라겠습니다. 아, 야, 여기는 차가 안 들어오니까 무조건 걸어가야 됩니다. 오늘 워낙 느리니까 아까 저기서 차를 제가 쭉 올라왔죠. 걸어서 하루 종일 걸 것 같아요. 한번 보니까. 여기 쑥 보는 거 산세가 이렇습니다. 아까 본 그대로입니다. 좀 빨리 보여드리겠습니다만. 아, 제가 좋아하는 색깔이네요. 진하지도 않고 너무 연하지도 않고 어근한 빛들입니다. 네, 아주 좋습니다. 여기 길을 받는 데, 아, 기감석이라. 아, 이게구나. 여기서 지리산을 좌측으로 보면은 지리산을 촬영할 수가 있고요. 지금 햇빛이 강렬하기 때문에 잘, 역광이 더 잘 안 보일 겁니다만. 그리고 여기 기감석은 땅의 지력을 돋우는 은기석이다. 이게 땅의 기운을 보두는 은기석이라 그러는데요. 아, 삼석의 기를 받은 사람들을 해서 막 이렇게 나오는데 사실인지 아닌지 모르겠습니다만 그때에 공직 입문 입시 합격 소망 성취 사례가 수없이 쌓여가고 있었답니다. 그래요. 정말일까요? 이렇게 써놨네, 이게. 제가 볼 때는. 물론 뭐 전부 와서 기를 다 받고 그래. 건강해진 사람들, 또 좋은 기운을 이겨낸 사람들. 이 사람들이 손을 막 떼놓으니까 이게 글씨가 막 허물어졌습니다. 저도 이게 손을 한번 떼보겠습니다. 아, 차운데도, 어? 이, 지금 너무 차거든요, 지금 온도가 여기가. 근데 보기보다 그렇지 않습니다. 햇빛 있는데 볼까요? 아이고, 사람이 있어도 좋다. 바위도 상당히 큽니다. 제가 볼 때는 바위가 한 오 미터, 육 미터 좀 되는 것 같습니다.
높이는 한 육, 칠 미터. 아니지, 칠 미터 뭐예요? 지금 내가 일 미터 칠십육이니까. 그다음에 하나, 둘, 세 개, 세 개, 네 개. 아이고, 상당히 큰데 화면에 안 당기는데. 그리고 폭은, 폭은 한 사 미터 정도 되겠고요. 폭은. 네, 그렇습니다. 오, 이렇게 큰데. 어떻게 이 바위가 이렇게 딱 이리, 이게 이렇게 만들어졌는지 모르겠는데, 이게, 하, 자리도 또 아주 명당자리라 그러네. 여기 자리가. 이게 학업 성취의 뜻이 있다. 크게는 직업, 채용, 채용시험과 입학시험에 합격을 바라는 자이다. 이 자포가. 하. 때때로 학문을 닦아 대도를 성취하는 자이다. 시험에 급제하여 고향에 알릴 수 있는 자리라는 뜻이다. 네네. 자손이 잘 되도록 힘의 성취 또는 기운이 따른 곳이다. 부부가 서로 의지하고 존경하며 사랑이 성취되는 뜻을 함축한 자리다. 아, 좋네. 뭐 좋은 말은 다 써놨네. 예, 여러분, 이런 좋은 말들을 제가 하는 것이 아니고 여러분들에게 전부 다 나눠드리고 싶습니다. 여러분 건강하시고 대박 나시기 바랍니다. 그러기 위해서 오늘 제가 정월 초하루부터 여기 와서 정말로 진심으로 제 마음을 다 쏟아서 정성을 다해 여러분에게 드리는 제 마음입니다. 열심히 저도 나이가 먹었지만 노인도 일을 해야 된다 하는 차원에서 절대적으로 이것은 기운을 좀 받아야 되기 때문에 여러분과 같이 지금 하고 있는 것입니다. 네. 여러분 진짜 진짜 대박 나시길 바라고 행운과 행운, 행복이 가득하시길 진짜 진짜 바라는 마음입니다. 네. 곳곳이 바위가 많네요. 제가 여기 올라온 것은 제가 어디 뭐 관광하러 올라온 것이 아니고 진짜 지리산에서 전기를 받고 여기 쭉 길을 해서 쭉 내려왔으니까 분명히 무슨 사달이 나서 사달 날 걸로 저는 예상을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여기 한번 절대 오지 않을 거야. 어, 쳐다보니까 기운이 싹 느껴집니다.